하면 돌려있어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학교에 가가지고 존나 때릴게.
맛있겠다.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.
아, 말, 말테일 있으면은
아니, 일 레벨 듀오가 있는데?
말테일 있으면은 그거 못 찍는데 이거 전쟁 인도자.
일 레벨 듀오가 있네? 아, 이거 참교육 시켜줘야 되는데. 이 게임을 빨리 환불시켜야 되는데. 환불시키게 만들어야 되는데.
큐 왜 써줬대? 일렙 메피스토 무조건 이기지.
야, 이 단계 개머리판 어느 정도 효과야?
쌍구슬 구슬 구슬 개꿀띠.
이게 뭐야? 이거 씨발, 좀 원거리 총 써야 되는데.
일 레벨
아이, 바로 우리 팀.
딜교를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 평타 스택을 지금 많이 채워두는 게 좋아요.
일 레벨 듀오 바로 우리 팀. <laughs>
게이득? 잠깐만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, 어 죽을 뻔했어. <laughs>
지면은 총 바로 바꿔야겠다, 야. 다 죽으면. 잠깐, 위에서 쏘는. 어, 씨발, 총알 죽여버렸.
어, 많이 쌓았어. 십구 스택 쌓았어.
어, 그 주변에 멀리서 넣어준다.
평타 쿨감? 어, 평타 쿨감이네.
아, 씨발.
저는 Q가 괜찮던데 뭐 취향 차이겠죠 뭐.
내가 저 집에 가서 죽여서 끝내.
짱깨 새끼 총으로 죽여야 돼, 그냥. 따로
근데 이번에 정크 W 보이게 패치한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크로미 W도 그렇고 정크도 그렇고 게임을 아 구슬 개해봐 너무 쉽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게 보여가지고 좀 별로인 것 같아요.
총 좀 뽑게. 못 맞았어.
어느 정도의 난이도는 있다고 필요하거든요. <laughs> 매대영아이.
피다, 피. 이 총 뭐야? 케이에스.
야, 사렙 전에 나와 지금의 난 달라. 달라. 씨, 조심해.
아, 이 총 너무 구린데? 총 바꿔야 되겠다.
아니 미쳤다고 딜교를 걸어? 뚝배기 한 대까지 마무리까지 딱 완벽하게 하지 또.
아,
니 가져? 씨발 존나 다 먹었는데?
너 내가 살게.
따!
우리가 기선을 제압.
강해 강해. 킹검. 역시 쌍검이다. 유튜브가 시계 잡는다. 힐 밴을 찍어서 말티엘을 괴롭힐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행복해. 너무 행복해.
뭐야, 애들 리신 벌써 있네.
아 진짜 정크랫 씨. 하나네 진짜.
아, 씨발, 샤코 이거 뚜껑 한 방 안 나오는 뭐야?
재기의 바람 뜬다잉. 미치셨군요 디안님. 저 쌍검 바리안입니다만.
걸렸다. 한 대만 치고 이거 다 죽는다, 씨발.
야,
피자, 얘기야, 피자, 얘기야.
야,
그러다가, 막고 없지, 그러면.
야, 한 명밖에 없어.
한 명만 있네? 막고 없지.
아 진짜 개열심히 먹었다 진짜. 한 마리 한 마리 그냥 한 단 정성을 들여 먹었다 진짜.
아, 죽여.
점프 점프 존시나 형.
간다.
차단.
얘야?
쟤네들 죽었다.
오케이. 잡았어.
님 더블유 없잖아요. 님 더블유 없잖아요. 왜 깝치는 거예요? 저 쌍검이에요.
안 잡아?
아 더블유 <laughs> 보이는 거 진짜 개반대 진짜. 와 이거는 프로들은 무조건 반응하지. 저거 보면 심리전이고 뭐가 없어 이 게임 이제. 이제 그냥 게임을 그냥 심리전 따위 절대 없어 이 게임에. 살려주세요 하나님. 에이, 안 다치롱 안 다치롱. 넘기고 터지면 바로 들어가.
냠, 냠, 냠.
아, 이런 패치 방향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아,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진짜. 게임이 이게 뭐
A.
유아용 게임도 아니고 이거 프로 경기 있는 게임인데 그래도 이건 이건 아니지.
나. <laughs>
특성을 선택해.
A 다 있다.
W 땅바닥에 착, 착지해서 이제 깔렸을 때만 보였는데 이제는 날아가는 도중에 범위가 보여가지고
호나다 겁나 좋아한다. 이거 붙였죠.
바로 전쟁이 들어야 돼.
어졌다.
알티엘 잡았죠 이거? 킬각 나왔죠?
어, 적을 처치했네. 널 죽겠다.
아! 아, 제기만 깼었어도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다고.
그래, 한 조를 잡아.
이거 신고 걸린다 내가 보니까.
나이스.
뭐 이거 돌리기.
좀 보라고.
어떡해 이거 총알 없어 나 씨발.
이거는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. 좀 더, 좀 더 게임을
아, 씨발.
너무 쉽게 만들려는 경향이 있어.
뛰어.
쉬운 건 좋지만 이렇게까지 모든 걸 다 보여줄 필요는 없거든. 어느 정도의 난이도가 있어야 사람들이 좀 더 빠져들기 좋은데.
이렇게 잡아라. 좀 더 잡아라.
싼 거면 투사지. 바로 먹어.
S 파이브. 좋아, 애들.
아, 안돼, 안돼, 안돼.
존나 좋아. A 존나 좋아하네.
늦었어, 늦었어. 구슬 하나, 구슬 하나. 어!
잡았다. 잡아라.
아, 구슬 하나 먹고 싸우고 싶은데.
잡아라.
에너지 나한테 좀 편하게 안 되냐?
야, 전쟁이 차!
진짜
와, 제드 맞을 뻔했다.
학교에 새끼리가 있어.
애들 진짜 다 쏘는 좋아.
어, 여기 아닌데?
이럴 때 뭐냐, 다 같이 달려들어가지고 그냥 각각으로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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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보다 합류 안 하는 거 봐, 진짜. 씨.
돈이 없어 못 잡아.
그러니까 그냥 안 그래도 들이댄 가지고 그냥 존나 끈적끈적하게 존나 되더라고.
어, 오픈하고 있으면은 화면 돌려있을 때 존나 멀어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옆에 친구 가가지고 존나 때리게.
맛있겠다.
힐 밴 나왔다잉. 아즈모단 저 친구도 이거 금마권 아니면은 못 이기는 친구구만.
그런 거 맞아. 그거 그거 그거다.
이거 팀이 그냥 어떻게든 저 새끼 이겨주려고 대가리 잡고 해야 되네. <laughs> 저거 봐. 안 올 거면 잘리지라도 말지. 잘리기까지? 뭐야.
우리 팀이야?
<laughs> 메피스토 스태틱이 <laughs> 씨발. 어, 실화냐 스태틱. <laughs> 미쳤네.
아,
바리안이요? 바리안 이십 다 좋지 않나? 쌍검 강화도 좋고 깃발도 좋고 사기의 외침도 좋고. 이 판은 사기 가야 될 듯? 정크 타이어 타이밍 한번 쫙 해놔야 돼가지고.
우리는 누가 있었다는데?
음, 박치기.
해볼게.
뭐니? 아누님 미치셨나?
나이스.
아, 까비. 이걸 탑으로 오네.
나이스 같은데. 위에 다 있네. 아, 씨발, 다.
이거는 방어력이 제 생존엔 좋긴 한데, 아, 우리 팀이 기술력이 많단 말이지.
아, 씨발, 최대한 가운데 다 오, 씨발, 이게?
하지만 방어력 가겠습니다. 네, 바리안이 너무 다른 특성들 너프가 심해서 이제는 진짜 쌍검이 메인이에요. 거강도 너프 너무 많이 먹었고.
안녕하세요.
오지 마세요. 뭐야? 아, 뒤야, 씨발. 뒤 존나 정신없게 있네, 애들.
아, 물론 물론 탱커로 도발은 쓸 수 있죠.
뛰어야겠다.
탱커로.
정차기 뛰어?
만약에 거강과 쌍검을 두고 비교했을 때는.
사이드 존나 돌아.
아, 당겨, 씨발.
엄마 방패야? 아파. 아, 씨, 총알이었어. 총알이 이 새끼들.
왜 쌍검 왜 공속이 느려지냐 점점? 이상하다. 왜 한 번씩 느려지지 공속이? 이거 봐봐. 왜지?
아, 이거 또 터진다.
<laughs> 아 힘든 거, 아 힘들어서? <laughs>
위기가 찾아왔어.
우리 요새가 폭발했어. 아, 안 돼.
나 가자, 아니야.
쟤다가 쓰지 않았냐? 쟤한테? 아즈모단한테 왜 또 도냐? 이상하다.
잘했어.
평크 더블유 없죠?
학살의 시작.
응진자님 언제 오죠? 하면 힐 밴 오지게 먹여 그냥. 아, 아 진짜 바퀴벌레 새끼 좀.
이제 끝나버렸다.
왜 안 죽는 건데 진짜. 어 스태틱.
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다고 해야 되나? 마티사마.
안되겠다. 이거 쌍검 강화 가서 이속공속 증가 케어 해야겠다.
어디지? 센터, 센터, 센터.
아즈모단 라인 닦기 하면서 요새는 하나는 밀었어야 됐거든? 하나도 못 밀었어 지금. 미드봇.
여기 없다.
<laughs> 개바야.
이, 아니, 이더라. 다 있어요. 뒤 돌고 있어요, 저.
세 명이네.
더블유 무한? 더블유 무한 일 렙 큐에
네 명이네.
뒤 돌고 있어요.
그 사 렙 구슬 가고 하면은 진짜 개, 개무한인데 그냥 스킬 다.
점프는 말랐는가 친구들.
아, 뭐야, 잡았어?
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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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피다.
굳건한 결의.
나 비집.
훌륭한 전투였다, 내 친구들이.
내가 백팔십이다. 이
밀어붙여라.
진짜 씨발.
속성을 선택해.
까지야! 조졌다. 어쨌든 나 아니네? 왜 들어갔지 내가?
내가 한번 안아줄게.
<laughs> 쌍검이라면 뭔가 해줄 줄 알았어.
아, 좋아 존나 받아 씨발.
와, 개까비 들어갔으면 잡았는데.
저 요새는 이제 안녕이야. 잘 가.
디야 오죠. 버텨 버텨.
이 영웅의
어? 이거를 V? V가 잘하게 보일 정도면 이제 그맛 수준 많이 내려왔어.
끝났다.
앞에 것들.
나이
쌍검 장점? 좀 일 대일에서 이, 이기고 스플릿 구도가 좋다? 한타는 솔직히 그 상대가 딜러 힐러 안 지켜주면 혼자 일 대이도 가능한데,
쉽게 포기하는 성격이 아니다.
바로 A다.
대담하고
하지만 그 맞고는 잘 지켜주잖아.
심판의 시간이 왔다.
얘 저불 아니야. 죽여버려 그냥. 뒤집어버려. 그래. 아, 아, 권수 매봤디.
파괴 움직여라.
맞대요.
큰 그림 그린다잉. 큰 그림 봤다잉. 디아님 너무 큰 그림 보신 거 아니에요? 뭐야, 나 뽕 아, 에바.
아, 으아, 양전.
그래도
아니,
<laughs> 으아, 으아.
빛나래는 네가 잘했다고 생각해. 구경하니까 재밌다. <laughs>
바로 띄우고.
이거 왜 이렇게 빨라?
이거 있으면 더 빨라지나 이거? 야, 겹쳤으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이거 나.
됐어, 더 빨라 이제.
아니, 이렇게 잘했는데 바리안이, 아, 이걸 날 뽕 줘서 게임을 끝내네 이거.
아, 뭐야?
경쟁자가 우리를 목표로 삼았다. 처치해라.
에이, 졸라 뛰는 중.
아, 안돼 로봇 씨발.
와이.
땡기면은 무조건 다이브인데?
땡김 당했어?
못 땡기는데 이거. <laughs> 땡기면 무조건 다이브인데?
왔어요. 왔어요.
아, 안되겠다. 다음 판 지원 가야겠다.
아, 씨발. 깜짝이야.
난 쉽게 포기하는 성격이 아니다.
저기 있던 요새가
예, 상대가 핵딜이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.
적들이 우리 핵을 못 살게
지금 아노바락이 딱 갔을 때 바로 물어. 파메띠.
증오의
이야, 기모띠.
고통이다.
나이스 메피스토. 공 오졌고.
강하다는 힘을
이러면 히오스.
강한 벌레만 못한 존재가 좋아, 지루하다.
히오스 하러 가자. <laughs>
우리 핵이 아야하고 있어, 친구들아.
아, 이게 이제 이십 메피 뽕맛이지.
아!
그냥 공 한 번에.
여기네. 어차피 봐도
뽕까지 발랐나?
스톰윈드의 빛은 꺼지지 않아.
쟤네 왜 일로 가노? 바보다.
마침내 적의 응징자가 우리 앞에 쓰러졌다.
그냥 달라붙어.
내 차지다.
깃발 깔아. 안 아파.
아, 뭐야.
피업이 더 돼. 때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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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냥 맞아버려.
아, 씨발, 뭐야.
<laughs>
뭐야, 뭐야, 이거.
저 요새는 이제 안녕.
다른 거 없어 보여.
우리가 이겼어. 이제 우린 영원한 친구야.
어, 스태틱 메피스토 잘 봤습니다. 아, 재밌어 보이네. 스태틱 메피스토.